안녕하세요. 화곡동 선미보살입니다. 오늘은 8월 2일 월요일입니다. 감탄하고 감동을 하면 기억을 증진시킨다고 합니다. 진정한 마음으로 감동하고 느낌을 갖는 일을 오늘 하루만이라도 한 번쯤 해보면 어떨까요? 자, 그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쥐띠부터 가겠습니다. 쥐띠는 주위 상황을 주시하고 앞뒤를 잘 가려야 실수가 없을 것입니다. 다음은 소띠입니다. 소띠는 방향을 바꾸어 일을 진행하면 산야에 봄이 들어오니 그 꽃이 새로울 것입니다. 다음은 범띠 가겠습니다. 범띠는 생각지 않던 곳에서 희망이 생기고 활력을 찾으니 마음으로 보답할 수 있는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번에는 토끼띠입니다. 토끼띠는 상대의 변덕이 심해 흑백을 가리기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으니 마음 쓰지 말고 하늘이 나를 돕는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용띠입니다. 용띠는 모든 일에는 이치와 순리가 있듯이 과욕을 부리지 마시고 순탄하게 일을 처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번에는 뱀띠입니다. 뱀띠는 뜻을 이루려 하는데 누군가 음해할 수 있으니 운세가 좋지 않습니다. 기다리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다음은 말띠 가겠습니다. 말띠는 의기소침하지 말고 다시 한번 용기를 내세요. 인생사 욕심낸들 무슨 소용있겠습니까? 내일을 기다릴 줄 아세요. 다음으로 양띠 가겠습니다. 오늘은 계획을 먼저 하세요. 무작정 벌린다고 성공할 수 없는 법이지요. 시기적으로 성사가 어려우니 주위분들과 상의하여 함께 도모했으면 합니다. 이번에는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자다가도 떡이 떨어지는 날입니다. 평소 원했던 일들이 별다른 노력 없이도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다음은 닭띠 가겠습니다. 닭띠는 길한 날은 가고 불안한 운기가 돌기 시작할 것 같은 날입니다. 분명 빠져갈 구멍은 찾으나 갈 곳은 없으니 모든 행동을 주의 바랍니다. 개띠 가겠습니다. 개띠는 무리한 움직임은 작은 사고를 낼 수 있으니 덜렁대지 않도록 살짝 주의하는 것이 좋겠지요. 마지막으로 돼지띠 가겠습니다. 돼지띠는 기분이 좋았다가 갑자기 우울해질 수도 있으니 변덕스럽게 보이지 않도록 감정 조절에 신경 쓰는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8월 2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는 여기까지입니다. 온 세상이 조용하게 침묵하는 사이 코로나19라는 질병으로 인하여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생활하는 요즘 민속 방송 시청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결실이 가득한 오후가 되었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